안녕하세요, 초심입니다. 자, 이번 주말엔 2월된 승무패 42회차가 우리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자, 역시 승무패는 내가 픽한 거에 선수들이 열심히 뛰어줘야 되는군요. 자, 초심이 실력도 모자라고 잘하는 것도 크게 없지만 토요일, 일요일 저녁 우리 모두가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몸으로 느껴 촉 한번 제대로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토 승무패, 축구 승무패 42회차 1번 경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상주 상무와 수원 삼성의 경기입니다. 자, 상주 상무 15승 7무 15패, 현재 하위 스플릿 1위에 올라 있습니다. 최근 경기는 2승 3패. 자, 직전 경기 인천과 2대0패, 인천 강등의 위기에서 살려줬네요. 마지막 경기 동기부여는 없는 상태이고 홈승으로 유종의 미를 거두면 될 것 같습니다. 수원 12승 12무 13패, 하위 스플릿 2위. 직전 경기는 유상철 감독의 인천을 위해서 열심히 싸워 2대4의 승리. 이로써 올 시즌 K리그 유종의 미를 자체적으로 이루었다. 그리 생각됩니다. 자, 수원 삼성이 상대 전적에서 3승 2무로 우세이긴 하나 상주 상무가 홈의 힘을 등에 업고 우세한 경기로 마무리 지으리라 예상이 됩니다. 상주 상무의 승 추천하겠습니다. 자, 2번 경기 성남과 제주의 경기입니다. 자, 성남은 직전 경기 강등 버프의 경남에게 후반 PK를 주며 1대2로 패배를 했습니다. 자, 이에 제주는 1982년 창단 이래 처음으로 강등입니다. 강등 확정입니다. 자, 직전 경기 확실한 동기부여로 전반 2대1로 기선제압에 성공했으나 후반 수원의 한석희, 타가트에게 3연타를 맞고 강등 확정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성남, 제주 두 팀 역시 마지막 경기 동기부여는 없는 상태입니다. 그나마 제주가 마지막 경기 절실하게 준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하네요. 자, 윤일록 선수, 윤빛가람 선수 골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조심스레 성남의 무패 예상해봅니다.
자, 세 번째 경기는 빅 경기입니다. 자, 경남과 인천의 경기. 자, 다이렉트 강등은 면했지만 승강제 플레이오프에 갈 한 팀이 결정되는 아주 중요한 경기입니다. 자, 경남 6승 14무 17패, 승점 32점, 총 43득 61실. 직전 경기는 성남을 상대로 잔류에 대한 동기부여를 가지고 2대1 승리를 이끌어내는데 성공합니다. 자, 인천은 7승 12무 18패, 승점은 경남보다 1점 앞선 33점입니다. 자, 33득 54실. 인천 역시 잔류 버프와 유상철 감독 버프로 상주상무를 상대로 2대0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자, 반드시 이겨야만 하는 경남, 비겨도 잔류 확정되는 인천, 지키고자 하는 인천의 수비 전략이 예상되며 마음 급한 경남의 계속되는 공격 가운데 인천의 역습에 당하는 모습도 그려집니다. 자, 경남 무패 예상해 봅니다. 자, 이상으로 토요일 K리그 3경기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자, K리그 마지막 매치입니다. 우리도 멋지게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이후 4번 경기부터 또 간단 리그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